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는 타이틀로 보면 크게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 그리고 지능화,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연구 과제에 어떤 내용들을 담았는지를 저희들이 한번 쭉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연구 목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육군에서 그 훈련 체계에 대해서 변화들을 많이 추구를 하고 계시는데 이 배경이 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훈련 체계 자체가 지금 다양한 어떤 환경적인 변화 때문에 바뀌고 있죠. 그 병력 자체가 이제 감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무기가 현대화된다거나, 그리고 새로운 어떤 교육 훈련 방식들이 굉장히 도입되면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첨예한 어떤 이슈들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이런 그 다양한 방식의 교육훈련 체계가 들어왔을 때 그러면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연구를 하면서 실제 육군 교육훈련 체계에서 그 제기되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정리를 해봤고요. 이 내용들을 하나씩 저희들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연구를 한 방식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국내 해외 연구 사례들을 많이 참조를 했고요. 연구 과정을 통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어떤 데이터들을 사실은 보게 됐고, 저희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엄청난 데이터들이 축적이 돼 있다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데이터라고 하는 관점으로 모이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저희들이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데이터라는 것이 왜 중요한지들을 실정적으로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데이터와 관련돼서는 데이터 관리 방안 자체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표준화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테마입니다. 결국에는 이 데이터를 모아서 그러면 뭘 할 것이냐라는 건 아까 그 조 교수님도 그 말씀을 하셨지만 결국엔 이 처방이라고 하는 분석을 통해서 처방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하기 위함입니다. 결국엔 이 처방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지능화라는 것이 연구가 되고 있는 거고요. 지능화라는 건 결국 이 데이터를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훈련 체계에서 나오는 것들은 데이터 중심으로 모아야 된다는 것이 사실은 최종적인 어떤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데이터와 관련된 데이터 관련 훈련 체계들을 모으는 방식에 대한 실증적인 아키텍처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라는 것이 이제 저희 연구 과제의 어떤 최종적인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다양한 키워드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은 사실 굉장히 좀 전문화된 이야기라서 이걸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만 몇몇 중요한 키워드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DTMS라고 해서 이제 이 모든 훈련 체계를 전자체계화하는 어떤 시스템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ADL은 말씀 앞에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미국에서 미국 국방성 산하에 있는 어떤 연구 프로젝트 기관입니다. 그리고 TLA는 이 연구기관에서 추진하고 있는 아키텍처를 통칭해서 TLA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능화 시스템, 아까 지능화라고 하는 부분들을 ITS로 보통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부분은 한국에서 그렇게 많이 다루고 있지는 않은데 역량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mpetency 부분을 따로 뺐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어떤 표준 부분을 XAPI라고 하는 형식으로 지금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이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하게 되면 이 DTMS라고 하는 이 디지털 기반의 훈련 체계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 모여 있고요. 이 키워드들을 데이터 관점 그리고 아키텍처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통합할 것인가라는 것이 이 주요 저희 연구 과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저희들이 인식하고 있는 상황 분석은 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ADL 이니셔티브가 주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XAPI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그 SCORM이라고 하는 별도의 그 표준들을 XAPI를 전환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Total Learning Architecture, 아까 앞에서는 TLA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아키텍처로 데이터들을 모으는 체계들을 이미 완성을 한 상태입니다. 물론 이제 이 완성됐다라는 것이 시스템이 실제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아키텍처와 관련된 표준안들이 정리가 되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XAPI라고 하는 기술 자체는 출발은 군에서 출발했지만 실제로 에듀테크 산업에서 굉장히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HRD에서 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이 XAPI를 기반으로 한 시스템을 통칭해서 LXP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내용들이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라서 말씀드렸고요. 그 외에 스마트 러닝, 원격 교육, CBT 이 모든 시스템들이 데이터 기반으로 흐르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향후에 LVCG 같은 훈련 체계 자체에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이런 그 훈련 데이터들과 관련된 다양한 어떤 시뮬레이션 환경이라든지 virtual 환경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모을 것이고, 이 모인 데이터를 어떻게 지능화 방식으로 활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크게 보면 이런 상황 분석 안에서 이 전체적으로 TLA라고 하는 아키텍처를 목표로 해서 그 교육 훈련 체계, 교육 훈련 이론, 그리고 교육 훈련 모형, 그리고 훈련 전략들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 결국엔 이 모인 내용들이 교육 훈련 시스템이라고 하는 AIS, 앞에서는 ITS라는 표현을 썼는데 결국엔 이 ITS라는 것도 그 intelligent tutoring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인공지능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데요. 개념적으로 보면 이 인공지능 기반의 시스템들은 결국엔 개별화 교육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다양한 그 국방과 관련된 인력 자원들이 있을 텐데 이 국방 인력 자원들을 어떻게 훈련시키느냐는 것에서 최종적인 목표는 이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라든지 개인적인 어떤 그 학습의 어떤 수준 이런 것들을 개별화시켜서 그 수준에 맞는 형식의 교육훈련 체계들을 제공하기 위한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엔 데이터를 모은다는 뜻도 그런 개별화된 방식의 교육훈련 체계를 만들기 위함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저희들이 한 연구를 몇 가지 섹션으로 나눠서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로 저희들이 진행한 것이 국내 해외 사례 연구입니다. 보통은 이제 STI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이 가상훈련에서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을 보통 맞춤형 교육 시스템하고 연결을 많이 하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AIS 지능화 기반의 개별화 교육들을 지향하기 위해서는 일종의 어떤 도구 같은 것들이 많이 적용이 됩니다. 실제로 미국 그 육군에서 이 기프트라고 하는 그 인공지능 튜터 기반의 서비스를 개발을 한 상태고, 이 기반으로 지금 훈련들을 실제적으로 개별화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례들이 저도 개념적인 것으로만 머물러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교육훈련 체계에 도입이 돼서 이 기프트가 상당 부분 실증적인 어떤 성과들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혹은 글로벌에서도 지금 이와 비슷한 어떤 그 인공지능 그리고 개별화 교육들에 대한 시도들이 많이 되고 있다는 것들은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이 부분도 언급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의 리드라든지 외국의 뉴턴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런 지능화 기반의 어떤 개별화 교육들을 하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데이터와 관련돼서 그 LVCG라고 하는 개념으로 즉 실제 전장 같은 환경에서 교육 훈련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모든 시스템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수집하고 관리할 것이냐라는 것들을 저희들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데이터 수집과 관련돼 있는 방법론 그리고 데이터 관리 활용 방안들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어떤 환경을 저희들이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으로는 모든 훈련 체계가 굉장히 다양한 시스템들 안에서 개별적으로 존재할 것이다라는 것들을 전제로 한다는 뜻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예전에는 어떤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면 그 시스템의 관리의 효율성 때문에 뭐 언어라든지 뭐 보통 프레임워크라고 하는 시스템 기반의 통합들을 추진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시스템을 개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그리고 기존의 LVCG라든지 STEAM 환경에서 지금 도입되고 있는 다양한 훈련 체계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모으는 어떤 수단들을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모으겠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환경적인 어떤 변화뿐만 아니라 실제로 데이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굉장히 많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와 관련돼서 많은 관심들을 기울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 HRD 쪽에서도 이 모든 내용들을 예전에는 LMS라고 표현하는 학습 관리 시스템에서 다 통합 관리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 LMS를 LXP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예전에 LMS 중심의 e-learning 방식의 컨텐츠들을 제공을 했을 때 얻는 교육 효과보다 실제로 유튜브라든지 친구를 통해서 혹은 그 다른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들을 알게 됐는데, 문제는 그 시스템 바깥에 있는 그 학습 활동들을 그럼 어떻게 추적 관리하고 재량화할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이 계량화하는 부분들은 좀 다른 문제는 있긴 한데요. 이런 데이터들을 수집하는 것이 지금은 훨씬 더 중요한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제가 데이터와 관련된 표준화입니다. 이게 결국엔 데이터를 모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죠. 데이터가 실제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능화하고 개별화 교육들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데이터 분석들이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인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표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순히 데이터가 쌓인다고 하더라도 이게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데이터를 분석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개별화시키기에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ADL뿐만 아니라 이 표준화와 관련된 많은 기관들이 이미 있습니다. IMS Global 같은 데도 있고요. IEEE 같은 데도 있는데, 결국엔 그 여기 언급된 IMS Global, ADL, IEEE 같은 곳에서 실제 국제 표준들을 이 데이터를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할 것이냐라는 것들을 중지를 모아서 이미 표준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서 잠깐 언급되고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 ADL 때 TLA를 만들 때 시스템 통합 아키텍처를 아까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안에 있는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 요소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요소로 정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가 사실은 지금 봤을 때는 무슨 외계 언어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 데이터가 중심이 돼서 학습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이미 증명이 돼 있고요. 실제로 이런 학습 분석들의 연구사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이 XAPI 2.0이라고 하는 부분은 학습자의 데이터 로그를 표준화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뭐 LOM이라고 돼 있는 부분은 학습 객체들, 보통 컨텐츠라고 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나 학습 활동과 관련된 도구들과 관련돼 있는 메타데이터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역량, 그리고 네 번째가 학습자가 얼만큼 학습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데이터라고 하면 보통 learner profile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표준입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실제적인 개별화 부분 데이터 분석들을 할 수 있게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는 학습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별개의 어떤 데이터 스키마들을 연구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일단 이 네 가지 정도의 중심을 두고 데이터를 모으게 되면 학습 분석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들이 이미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능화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ITS, 뭐 AIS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ITS는 Intelligent Tutoring이라고 하는 이런 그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되어 있는 tutoring 시스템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예전 지금은 AIS로 주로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은 개별화를 하기 위한 방안으로 ITS를 활용한다, 이렇게들 많이 표현합니다. 우리가 ITS를 강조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 개별화 교육의 방향성하고도 맞춰져 있는데요. 뭐 블룸 같은 완전학습 이론들을 이미 그 이론을 통해서 이미 개별화 수업이 일반적인 어떤 그 전통적인 방식의 교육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건 이미 증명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실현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 비용을 줄이고 효율화를 하기 위해서 결국 인공지능 같은 컴퓨터 기반의 기능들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 어떤 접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미 ITS라고 하는 그 관련된 학문들은 꽤 오래전부터 연구가 되고 있었고, 여기서 정의하는 이 접근 방식을 세 가지 정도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교육학적인 방식입니다. 어떻게 가르치냐에 포커싱을 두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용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무엇을 가르치냐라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가 실제로 학습자의 와의 인터랙션, 이 상호작용 부분에 이제 관심을 두는 부분인데, 실제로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작동을 할 때 보통 ITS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한 부분만 강조할 수도 있고 두 개를 묶어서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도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인터페이스화 시켜서 결국엔 지향하는 바가 ITS, 그리고 그것이 AIS가 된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학습 기반과 관련, 그 학습 엔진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이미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학습 추천이라든지 뭐 인공지능 튜터라든지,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기프트라고 하는 그 미 육군에서 이미 활용되고 있는 지능화 그 시스템에서 이미 엔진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이런 시스템들이 기프트 같은 경우는 오픈 소스화 되어 있어서 실제로 우리 업계에서 많이 쓰고 있는 그 LMS들, 뭐 Open edX라든지 Moodle 같은 시스템과 결합들을 시도하면서 실제로 우리가 좀 친근해, 그러니까 친숙하게 쓰고 있는 환경에도 이런 지능화 개념들을 도입할 수 있는 정도까지 발전이 돼 있다는 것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모든 데이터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컨텐츠 활동, 그리고 이력, 경력, 그리고 운영 데이터 관점에서 데이터를 다 쌓을 예정이고, 이것이 하나의 어떤 개념으로 모여서 표준화되고 수집 방안들이 정리가 돼서 DTMS로 통합하는 것이 결국 이 연구 과제가 지금 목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이 그동안 많은 그 온라인 자료 그리고 그 교육사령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많은 연구 논문들을 확인을 하면서 각 분야에 있는 그 연구자들이 세밀하게 연구를 해왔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가끔 아주 자주는 아니지만 교육사령부에 와서 인터뷰를 통해서 담당자들이 실제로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요구사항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계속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연구 과제를 통해서 저희들이 기대하는 부분은 결국엔 데이터 기반의 시스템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지금 각 분야별로 그리고 학교 단위별로 많은 시스템들을 도입해서 쓰고 있는데 이 데이터들이 어떻게 모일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연구가 아주 정교하게 진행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면밀한 연구들이 추가적으로 진행돼야 되고 그 연구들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아마 이 연구 과정에서 도출을 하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정도 되면은 이 사업이 이제 마무리되고 실질적인 내용들이 정리가 될 텐데 아마 뭐 이 정리된 내용들이 아마 공유가 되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참여하고 있는 연구자들은 크게 보면 이제 학계에 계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공공기관, 그리고 저희 같은 업계에 있는, 산업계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계십니다. 그래서 건대 쪽에서 인걸 교수님을 비롯한 연구자들이 지금 참여를 해서 그 저희 산업계 그리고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이 공동으로 연구과제를 추진하면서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실제적인 어떤 내용들을 지금 그 연구를 마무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체적으로 그 역할을 보면 표준화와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그 빅데이터 관련된 부분, 교육훈련 방안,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을 묶어서 뭐 역량 같은 부분들을 묶어서 건대에서 지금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정리를 좀 해서 마무리를 좀 드리자면 우선 이번 과제를 통해서 제가 좀 느낀 바가 좀 많은데요. 이번 과제를 통해서 그 에듀테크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지금 현재 그 ADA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많이 도출되고 있는 연구 과제들을 오히려 배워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겠구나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1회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에듀테크에서 쓰고 있는 대부분의 표준안들이 미군에서 이제 출발을 했던 것이 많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는 오히려 에듀테크에 있는 분야가 군에 있는 내용들을 많이 배우고 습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번 과제에서도 다양한 분야를 저희들이 공부를 했는데 이 모든 분야에서 이 군 쪽에 있는 내용들이 훨씬 더 앞서 있다는 것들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내용들을 그대로 그러면 한국군에 그러면 그 한국군에 있는 상황들, 고용훈련 체계에 그러면 다 도입이 되어 있냐라고 하면 사실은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괴리가 지금 현재 육군교육사령부를 중심으로 한 국방 분야에서 아마 느끼고 있는 그 어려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데이터들을 실제로 이제 수용을 하기 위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 사실인데, 이 내용들이 정말로 그러면 육군교육훈련 체계에 잘 반영되고 있느냐라고 하면 이 속도라든지 어떤 내용의 어떤 상세함, 뭐 깊이 이런 부분에서는 여전히 연구되고 실행해야 될 숙제들이 많은 거다라는 것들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최종적으로 이 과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좀 아쉬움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교육 훈련 체계와 관련돼 있는 전문 인력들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이 육군 혹은 국방 분야에 계셔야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순환보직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교육훈련 쪽에 몸담으시고 다시 다른 분야로 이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교육훈련 분야가 앞서 여러 사례들을 보셨지만 굉장히 전문화되어 있는 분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냐면 육군뿐만 아니라 모든 국방 분야에 있어서 이 교육훈련 체계와 관련돼 있는 전문 인력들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지속적으로 이 모든 그 내용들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추지 않으면 아마도 지금 현재 있는 처해져 있는 이 미군이라든지 이 외국에서 가지고 있는 훈련 체계를 따라잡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가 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에드테크 점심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에드테크 분야에 군 중심의 업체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군을 위해서 존재하는 에드테크 기업이 한 군데도 없다는 뜻은 무슨 이야기냐면 그만큼 교류가 적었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에드테크가 그동안에는 집중했던 분야가 실제로 기업이라도 공공 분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공공 분야에 집중되어 있는 많은 인력들도 군과는 크게 인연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뭐 농담 삼아 저희 회사 내부에 그 국방 관련 부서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실제로 이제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한 많은 기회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연구뿐만 아니라 이런 여러 행사를 통해서 아마 이런 생각들이 조금 조금씩 그 실제로 구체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 2회를 맡게 되는 이런 컨퍼런스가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많은 저희뿐만 아니라 이 방송을 지켜보고 있는 많은 에드테크 관계자들도 비슷한 생각들을 공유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육훈련 지능화를 위해서 연구를 하고 계시죠. 연구의 내용 자체는 사실은 국내에서 에듀테크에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한 교육훈련 지능화를 추진하는 것으로서 상당히 브로드한 영역이긴 합니다만 오늘 컨퍼런스의 발표 면면을 볼 때는 가장 미시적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전문 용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서 혹여나 친숙하지 않은 우리 방청객 또 화면으로 같이 보시는 분들께서는 용어들이 좀 생소한, 생경한 용어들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결국에는 민간과 군에서 만나야 될 그런 용어와 개념과 활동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오늘 이 좋은 장소를 허락해 주신 충남대를 대표해서 교육학과의 김정겸 교수님께서 두 번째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내려오고 계시죠? 박수와 함께 맞아주시죠.